할렐루야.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는 우리가 전진하는 삶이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 안에 거듭날 때 어떠한 생명을 받았듯이 그 생명에 합당한 삶이고, 그리고 우리가 사랑으로 기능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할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덕을 선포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재조정하고 오늘도 전진하겠습니다. 예, 오늘 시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영적인 언어로 말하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예, 영적인 언어로 말하십시오. 예, 우리가 이 땅에 사는데 영적인 존재지만 우리가 물리적인 영역에 살고 있고 육체 안에 살고 있고 혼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감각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아, 그, 어, 기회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특별히 오늘 하는 것은 영적인 언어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감각적인 언어가 아니고 세상적인 언어가 아니고 어, 바로 영적인 언어로 말하라, 그런 제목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 그 언어, 선포하는 말에 굉장히 능력 있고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바른 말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예. 음, 신령한 자, 육적인 자, 어린아이, 예, 성숙한 자, 예, 이런 그 언어들이 바로 이런 성장 단계에 예, 성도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 말씀에서 알 수 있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과 어떤 경험을 했는데 그들과 영적인 언어로 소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구절에서 그는 그들이 육신적이라고 책망했습니다. 또 한 번은 바울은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가 더 높은 수준의 성숙함으로 아직 이르지 못했기에 너희 수준에서 내가 소통할, 소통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예, 육신이 연약하고 영적으로 어리면은 보통 사람들이 하는 말과 같은 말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겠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한 경험을 떠올려줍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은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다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이 이를 아셨을 때 제자들에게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영적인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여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분명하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셔야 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을 수가 없으셨습니다.
육신적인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표현하기 힘들었던 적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우리는 두통이 느껴진다고 해서 두통이 있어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육신적인 사람은 그리스도인은 느낌으로 살지 않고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여 아주 낮은 수준에서 소통해도 그것이 잘못된 것을 알지 못합니다. 예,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 아, 머리가 아파서 죽을 것 같아, 뭐 이런 표현들은 세상 사람들은 어, 죽을 만큼 아파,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운 언어죠. 그러나 우리는 듣기도 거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만큼 이제 생각이 많이 에, 새로워졌기 때문이죠. 아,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면서도 그 말이 잘못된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몸에서 질병의 증상이 느껴지더라도 아프기를 거부하십시오. 몸의 고통이나 비정상적인 것을 향해 말씀을 사용하십시오. 중단하라고 명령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몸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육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만을 말해야 합니다. 마귀가 주는 것은 무엇이나 확증하지도 받아들이지도 마십시오. 영적으로 말하십시오. 그리고 오로지 항상 말씀만 하십시오. 예. 영적인 언어가 무엇인가 하면 맨 마지막에 정확히 얘기해 줬습니다. 말씀과 일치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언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 자연, 자연인들이 하는 말, 그것은 영적인 언어가 절대 아니고 그것은 육신적인 언어이고 어린아이들의 언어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십이 장으로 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말하는 어떠한 빈말이라도 심판날에는 그에 관하여 해명하게 되리라. 이는 네 말들로 인하여 내가 의롭게 되고 네 말들로 인하여 내가 정죄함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시니라. 예, 그래서 예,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한 보화에서 선한 것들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아, 마음 안에 있는 악한 보, 어, 그 보화에서 악한 것들을 내느니라. 그러니까 아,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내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의인은 아, 안에 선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의의 말을 하는 것이고요. 악한 사람들은 아, 안에 악한 것이 잔뜩 들어있기 때문에 악한 말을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 말에 대한 심판은 반드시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물론 우리가 마지막 날에 우리가 한 말에 대한 심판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요. 사실은 사람이 말한 대로 이루어지죠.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계속 보면서 생각을 바꿔야 하는 것은 사람은 생각하는 것을 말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말하면 또 그 일이 이루어지죠. 그게 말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삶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빈말이랑 어떤 빈말이라도 심판날에는 그에 관하여 해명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은 바로 마지막 날에 대한 심판에 대한 얘기도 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가 어떤 말을 하든지 그 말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이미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말로 인하여 의롭게 되고 내 말로 인하여 정죄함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여기 우리가 좀 전에 약간 읽었었는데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육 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예. 십삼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너희의 생활 방식에 탐욕이 없도록 하고 현재 가진 것들로 만족하라. 이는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라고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기를 주는 나를 돕는 분이시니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어찌하리요 하노라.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않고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했다면 우리는 그것을 그것을 믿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주님이 나를 돕는 분이신데 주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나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으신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겠는가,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잠언서 십팔 장 보겠습니다. 아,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는 혀의 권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죽는 것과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있나니 혀를 사랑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결국 말하는 대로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인 언어를 말하면 영적인 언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주신 유업을 누리게 해주실 것, 만들어줄 것이고요. 우리가 세상적인 언어를 말하면 우리가 더 높은 차원의 삶을 바꿔도 결국 세상적인 삶에서 우리가 머무르도록 우리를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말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므로 나는 말씀을 살아냅니다. 나의 생명은 하나님의 은혜와 무한한 축복의 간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심령과 입에 있으며 그것을 밖으로 말할, 말할 때 상황은 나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과 일치하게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예, 아, 우리가 뭐 투병하고 있다면 우리가 아무리 그 의사 선생님들이 다른 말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승리하고 예수님 채찍에 맞으면 내가 나았고 나는 증상은 있지만 나는 이 증상은 내게서 머무를 수 없다라고 다른 말을 할 때 우리는 치유받게 됩니다. 예, 아무리 그 통장에 돈이 없고 그런 상황이라 하더라도 예수님이 예, 가난하게 되심으로 나를 부요케 하셨다라고 말하고 나는 부유한 자입니다. 그리고 내 잔은 넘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우리 재정 분야는 점점 풀려갈 것입니다. 예, 모든 분야가 그렇게 우리가 바른 것을 바라보고 바른 것을 말함으로 우리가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 오늘도 영적인 언어만을 입에 말하시고 또 항상 입에 파수꾼을 세우고 잘못된 말이 나오려 할 때 제어하고 어, 영적인 언어로 말하는 습관을 오늘도 지속적으로 해나가신다면 오늘 하는 말로 말미암아 우리 미래는 더 온전한 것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삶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우리 말로 우리가 배운 진리의 말씀으로 입에서 그 진리의 말씀을 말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을 바꾸어갑니다.